수녀들은 자비로운 마음을 충분히 발휘했다. 차례차례 목숨을 바쳐 누에고치가 되어 전사들을 감쌌다. 그리고 두 명의 수녀만이 남았다. 가장 어린 수녀와 그녀보다 2살 정도 연상의 수녀였다. 연상의 수녀는 젊은 수녀에게 말했다. 만약 전사들이 부활하면 누군가가 돌봐줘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라도 너는 이대로 기다려줬으면 한다라고. 그리하여 어린 수녀만 남아 기다리려 했다. 상처가 다 나은 전사들이 고치에서 나오기를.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나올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가장 나이가 어렸던 수녀도 이제 더 이상 젊은 나이가 아니었다. 사실 전사들은 이미 예전에 눈을 떴다. 다만 고치 안이 너무 편해서 다시 일어설 의욕을 잃어버린 모양이었다. 전사들이 상처를 입은 것은 육체뿐만이 아니었다. 인간과 인간 사이의 살육전을 직접 목격하고 마음의 상처를 입고 있었다. 이제 처참한 경험은 하고 싶지 않다. 결국 육체는 다 나았지만 그 혼까지는 치유하지 못한 것이리라. 그 사실을 깨닫고 홀로 남았던 마지막 수녀는 절망했다. 인생을 다시 시작하기에는 나이가 너무 많이 들어버렸다. 육체는 아직 건강하지만 앞으로 살아갈 의욕을 잃어버리고 말았다. 아직 피가 흐르고 있지만 의욕이 없다면 그 사람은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다. 마치 고치 속에서 건강하게 잠이 든 전사들과 마찬가지로. 마지막 수녀는 전사가 잠든 고치에 기대었다. 그러자 그 육체가 고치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그것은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로 자살과 같은 뜻이었다. 고통이 동반되지 않는 것만 달랐다. 아유, 왜 이렇게 꼬였지? 수녀를 모두 잃은 수도원에는 가끔 소문을 듣고 찾아오는 이들이 있다고 한다. 그들이 바라는 것은 대부분 안락사였다. 준비를 좀 하고 가자고요. 가긴 해도 별게 없을 건데. 동결단축. 이쪽은 뭐 디버프 냉공격 플러스 20. 됐네요. 지력이다. 운명의 빨간 상자. 유인의 유언.
생각해보니까 제 성별도 바꿀 수 있어요. 여자로. 역시 게임은 역해죠? 제가 F타입인데 <laughs> 이것 봐라. 몸이랑 안 맞잖아. 얼굴이랑 몸이랑 안 맞아. 오. 근데 어차피 얼굴 볼 일이 별로 없는데. 피부색. 흑. 흑. <laughs> 회색 인간. 어우, 핑크빛 피부. 항달 걸렸나? 왜 노래? <laughs> 아바타 찍었는데. <laughs> 어이구, 홍익인간. 이건 뭐야? 트롤인가? 이제 좀 흑형! 흑형. 흑형하면 머리가 짧아야지. 그래, 이런 거. 야, 간지. 예, 스컬리님 안녕히 주무세요. 그래. 왠지 이거 뭐야, 그걸, 레게풍. 에디 느낌이네요. 강력해 보인다. 하지만, 역해를 해야겠지. 기본 타입도 예쁘네요. 왠지 성게 첫 번째 게 제일 나은 것 같은 느낌인데 왜 이렇게 다 부자연스럽지? 예, 콩게소남님 안녕하세요. 이게 처음부터 해야 되는데 왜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거죠, 제가? 뭔가 좀 졸린 듯한 눈인데.
오, 매혹하는 눈입니다. 타르님 안녕하세요. 다크서클. 그냥 1번이 제일 낫네. 아까 저는 중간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냥 1번이 제일 나은 것 같긴 한데 이게 좀 독특해서. <laughs> 서큐버스. 머리 스타일도 꽤 많네요. 제가 좋아하는 포니테일. 그 또 하이 타입으로. 이런 거 말고. 나벨라. 머리가 없는데 머리 색깔이 무슨 소용이야? 아, 문신 색깔이 바뀌는구나. 뭐라고요? 괜찮아. 모자 쓰면 안 보여. 모자를 쓰면 안 보입니다. 사이. 장식. 야, 이게 뿔 같은 게 없는 게 진짜 아쉽다. 아, 시란이 나갔어. <laughs>
ほほほほほほほ
우와. 네, 두, 네, 우와. <laughs> 갑자기 롤이.
아, 신난다. 역시 커스터마이징 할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 <laughs> 아, 다른 <laughs> 아, 재밌다. 알았어요. 내부에 잠입하면 골로이스 살해의 기회를 쉽게 얻을 수 있을 테다. 처음부터 그 목적을 위해 이 시험에 지원한 것이다. 비가 오는데요? 아, 수도원. 잘 안 보이잖아요.
この汚れた世界に救済を。
어차피 잘 안 보여요. 괜찮아요. 안 보일 거야.
戦いの中でも救える魂はある。
여러분, 이게 대머리가 아닙니다.
魔物にも慈悲を持って臨め。
뭐야, 누가 나 때렸어. 이 자식들이 뒤질라고.
その魔物にも救いの手。
구해라!
その魔物にも救いの手。
야, 몇 마리 잡아야 되는 거야? 신랑님 안녕하세요. 제가 이상한 짓 해서 나가신 줄 알았는데. 으아! 아, 저렇게 공격하는구나. 이 사람들 왜 자꾸 그래? 후! 창으로!
その魔物にも救いの手を。
여러분 너무 그 아름다운 거 밝히는 거 뭐 좋은 겁니다만
戦いの中で救える魂はある。
사실 그렇죠? 저도 이왕 할 거면 예쁜 캐릭터가 나은데 그러게 내가 왜 이렇게 했을까? 제가 왜 이렇게 했을까요?
魔物にも慈悲を持って臨め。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바꿀게요. 바꾸면 되잖아. 제가 지금 디아블로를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이게 다 디아블로 때문이다. 이게 다 디아블로 때문이다. 알았습니다. 이제 다시 남자로 돌아가죠.
信じた男 に裏切られた過去が彼女を人 間不信にさせて いるのだろ
자, 믿었던 남자에게 배신당했던 과거가 인간에 대한 불신을 그녀에게 심어주었으리라.
う。人間は汚らわしいと断言するエレ イン。
인간은 추잡하다고 단언하는 일레인.
ゴルロイスに率いられたサンクチュアリは、そん な人間たちの汚らわしさを排除しよう としている。
골로이스가 이끄는 생추어리는 그런 인간들의 추잡함을 배척하려고 하고 있다.
彼女曰く、その崇高な活動に自分の人生を 捧げたいのだという。
그녀가 말하길 그 숭고한 활동에 자신의 인생을 바치겠다고 한다.
お前も私と同じような気持ちなのだろう。
내 머리가?
彼女から見れば自分が 同志なのだろうが、
그녀는 나를 동지로 여기는 것일까?
自分と彼女は違いすぎる。
나와 그녀는 달라도 너무 다르다.
自分は
나는 니뮤에를 제물로 바치고 살아남았다.
ニミュエを生 贄にして生き延びた。
확장팩 샀죠?
あの試験の後、
그 시험이 끝난 후
もしニミュエが生き延びていたら、エレインのようになって いたのだろう。
만약 니뮤에가 살아남았다면 지금의 일레인처럼 되어 있을까? 아, 니뮤에의 미소가 사장까지는 하고 끝을 낼게요.
いよいよ目当ての魔物と 対面する時が来た。
드디어 목표로 하던 마물과 대면할 때가 찾아왔다.
それを救済すれば試験は合格。
그 마물을 구원하면 시험에 합격하게 된다.
まがまがしい気配が どんどん濃くなっていく。
불길한 기운이 점점 짙어져 간다.
周囲を見回すエレインは殺気を感じた。
주위를 둘러보는 일레인의 등 뒤에서 살기가 느껴졌다.
物陰に潜んでいた魔物が飛びかかり、エレインを跳ね飛ばした。
그늘에 숨어있던 마물이 일레인을 덮치자 그녀가 나가 떨어졌다.
魔物の殺気が今度は自分に突き刺 さった。
마물의 살기가 이번엔 나를 향해 덤벼든다.
瀕死になっているエレインと目 が
빈사 상태가 된 일레인과 눈이 마주쳤다.
お前には死なれたくない。
それは生贄にされることを 許すことだ。
그것은 자신을 제물로 삼으라는 말이었다.
お前は生きろ。私を踏み台にして。
自分は即答していた。
나는 즉답했다.
それはできない。
그렇게 할 수는 없다고.
エレインがニムエにダブって見える。
일레인이 니미의 모습과 겹쳐 보인다.
あの時と同じ思いは二度と繰り返 したくない。
그때와 같은 경험은 두 번 다시 하기 싫다. 아니, 이쪽에는 좀 더 대중적인 동화나 신화 쪽 얘기를 쓰고 있기 때문에 아마 안 나올 겁니다. 페가서스가 왜 이래? 멧돼지에 날개 달아놓은 것 같은 느낌인데? 자, 볼까요? 페가서스. 누가 봐도 비정상적인 목장이 있었다. 델신로우님 안녕하세요. 멧돼지에 그냥 날개 달아놓은 것 같은데. <laughs> 아무리 봐도, 아, 미치겠다. 마법으로 만든 밀랍과 밀랍으로 만든 무수한 날개가 흩어져 있었다. 수수께끼의 힘을 손에 넣은 목장 주인이 괴상한 실험을 한 결과라고 한다. 안녕하세요. 목장주 이외의 사람은 밀랍으로 만든 날개를 제대로 다룰 수 없었다. 하지만 그 목장주는 이미 타계하였다. 결국 그 목장은 내버려진 상태로 있었다. 날개를 훔치려 했던 자도 있었지만 손에 닿은 순간 밀랍에 침식되어 육체가 녹아버렸다고 한다. 이카로스 목장이라 불리는 그 땅에 초라한 행색의 남자가 찾아왔다. 참, 하필 또 목장 이름도 이카로스네.
그 남자는 원래 국왕의 측근이었다. 한때 그 측근은 거대한 야심을 품고 있었다. 영주를 밀어내고 자신이 영주가 되려는 계략. 후계자로 삼으려 했던 영주의 아들이 사고로 사망해 영주는 침울해져 있었다. 지금이 바로 야망을 실현할 때라 생각한 측근은 다양한 술책을 강구했다. 그 일환으로 방치되어 있던 이카로스 목장을 문제시했다. 인근 주민이 불안해하고 있으니 나서서 해결해주면 세간의 평가가 오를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다. 그것이 불행의 시작이었다. 호기롭게 말은 꺼냈지만 목장을 철거하러 떠난 병사들은 모두 돌아오지 않았다. 밀랍 안에 갇혀 목숨을 잃은 것이었다. 말을 꺼낸 이상 방침을 철회할 수도 없었다. 사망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자 문책을 당하는 지경에 이르렀다. 하필이면 그 과정에서 영주를 밀어내려 했던 계략까지 들통나고 말았다. 측근은 옥에 갇히기 전에 도망쳤다. 영주의 추격대를 피해 측근은 각지를 전전했다. 마지막에 도착한 땅이 이 목장이라니 측근 자신도 운명의 장난 같다는 느낌이 들었다. 마법의 밀랍과 그 밀랍으로 만든 날개의 위험성은 익히 알고 있다. 하지만 실제로 보고 있으니 욕망이 서서히 고개